봅시다. 자, 사십팔, 사십팔은 습도고 삼삼칠이 에, 온도죠. 자, 삼삼칠. 현재 시간이, 이왕이면 시간도 있으면 좋겠구만. 현재 시간이 자, 열 시입니다. 열 시 이렇고. 아이고, 우리 모종들이, 아, 모종이네. 우리 참외씨가 들어가 있죠. 음, 와, 덥다. <laughs> 더워요, 더워. 제 걸로는 삼십이 도입니다. 특별한 건 없어. 그 이제 좀 더 잘 본다 이런 개념으로 봤을 때 요거는 크게 느낌이 안 나요. 근데 요거 있잖아요, 요거 참외 잎이지 떡잎, 어, 참외 잎 요소 이제 살짝 형태가 조금씩 달라져, 형태가. 근데 그게 뭐 그렇게 뭐 그렇진 않아요. 올바른 꿀에 은하수네요. 야가 올바른 꿀인갑다. 야가 은하수고. 음. 어릴 때는 그리고 뿌리가 적은 상태고 어, 상토가 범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차이는 안 납니다. 호, 호박, 호박 안 들어갔나 아직? 스탑. 어, 스타트. 여기가 이제 호박이에요, 호박. 호박을 이렇게 넣어놨어요. 와, 삼십오 도인데. 어우, 뜨거워. 정말 뜨거워요. 이게, 아, 열, 한 번씩 하여튼, 한 번씩도 아니야. 어, 육묘할 때는 좀 자주 들랑들랑 하면서 온도 체크 해야 됩니다. 지금 생각보다 뜨거워요. 하, 온도를 어떻게든 해야 돼요. 자, 쓰다. 음모는 이거는 온도 틀리구만. 내 건 삼십칠 도인데 야는 삼십사 도네. 그죠? 어우, 사십 도 간다. 음, 농현입니다. 누가 <laughs> 겨울 온다 그랬어요. 겨울 안 와. 뜨거워. 몇 도야 너? 사십오 도야? 온도 잘못됐겠지. 사십오 도야? 한번 볼까? 아, 뜨거워. 너무 뜨거워 인간적으로. 자, 봐봐요. 제가 아이고 아이고. 아, 이파리 이파리 이파리가 지금 어때요? 이게 잎만 보면 고온인지 저온인지 안 돼도, 음, 저온은 이 끝에 얘가 얘가 타 타면서 잎색이 빠져. 근데 고온은 주름이 안 생겨. 주름이, 음, 주름이. 물론 저온에서 주름이 생기긴 생기는데, 근데 저온과 고온에서 나타나는 주름은 달라. 저온은 아, 좀 더 더 색이 빠져. 음, 색이. 자, 얘는 이미 고온장애를 받았어요. 그니까 음, 저쪽 하면 중간중간 못 올라오잖아. 어, 자리를 다 온도장애, 온도장애. 온도가 좋으면 세포가 약해서 세포가 못 견뎌. 뜨겁다는 거지. 자, 아, 이게 잘못됐나, 이게 잘못됐나. 일단 삼십사 도예요. 좀 더 던져놔 보자. 올라간다. 이게 저, 어, 제 온도계 이거는 서서히 올라가더라고. 음, 한 사, 삼, 사 분, 사, 오 분 던져놔야 돼. 아, 하여튼 이런 걸 볼 줄 알아야 돼요. 물론 지금 뭐 이파리가 저렇다고 해서 크게 문제되진 않아. 왜? 지나가는 거니까. 음. 어차피, 어, 잘라서 차, 저, 호박에 붙이면 되는 거니까. 야가 이거 호박이야, 호박. 호박 안녕? 올라왔다. 호박 안녕? 그죠? 올라왔죠? 휴. 너무 말랐지 않나? 응, 올라오긴 올라왔고. 하, 이게 육묘는 제가 막 폭발적 관여할 수가 없어. 올라가잖아. 항상 물 온도라는 큰 측면을 계속 관찰해야 돼요. 그리고 방향이지, 방향. 동서가리, 어? 그리고 동서, 남부 이 방향에 따라 하우스의 순간적인 온도가 틀리니까 이해가 되죠. 크, 덥다. 아우, 고정, 고정 온도가 삼십구 도가 나오네요. 햇빛이 진짜 따가운갑다. 뭐라 얘기를 못 하겠다. 그죠? 아, 그나마 환기를 하면 온도가 떨어진다. 그나마 그게 좀 나은 부분이에요. 만약에 환기해도 온도 안 떨어지면 어떻게 할래요? 그럼 차광망이지. 차광망. Oh my god. 사십 도 넘죠. 자, 제 마음이 이해가 되죠? 온도 관리하세요. 자, 뭐 더 이상 못 기다리겠다. 어, 이상입니다. 아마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사십오 도가 어, 그만 올라갈 것 같아요. 자, 스탑. 자, 이런 게 제 역할입니다. 음, 많이 생각하세요. 이상입니다.